충성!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병 육군대위 황서진입니다. 오늘은 한번 브이로그식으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촬영 날짜가 이제 7월 7일 행운의 숫자의 날인데, 최근 6월 30일 날 이제 대한민국 육군 학군 장교들이 전역을 했습니다. 2년 4개월로 단기로 해서 전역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저와 비슷하게 6년 4개월로 해서 이제 30에 전역하는 친구들, 아니면 더 나이가 많은 채로 전역한 장교들이 있을 텐데, 늦었지만 다시 한번 전역을 축하드리며, 이제 사회로 나왔으니 사회에서도 본인이 원하는 일을 하며 즐겁게 생활하며 꼭 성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추가로 또 7월 2일에 육군 소령 진급 발표가 나왔었습니다. 정말 진급 발표를 보면서 제 친구들이 다행히 전부 다 진급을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정말 제가 좋아하고 저에게 있어 참 인생의 든든한 조력자인 제 친구 허니허니 김모 대인님께서 항공병과인데 소령에 진급했어요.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을 이번 영상을 빌어 다시 한번 축하의 인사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저도 이제 벌써 전역한 지 3년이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제가 유튜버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유튜버도 맞지만 제 본업은 공인중개사죠. 공인중개사인데 제가 워낙 공인중개사 컨텐츠를 안 다루다 보니까 많이들 모르셨어요. 그렇지만 저는 2018년도부터 일을 시작해서 소속 공인중개사로서 2년을 일하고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7월 7일 오늘부로 개업 공인중개사가 되었습니다. 대망의 첫날, 사업을 시작한 첫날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예의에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으니 한번 재미없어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역 후 3년간 제가 어떻게 살았고 그에 대한 소감을 한번 말씀드릴 테니 전역을 하신 분들 그리고 전역을 꿈꾸시는 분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힘을 얻길 바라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저는 이제 구청과 세무서에 방문해서 일을 다 마무리했고 이제 사무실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부족하지만 제 사무실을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그리고 같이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사무실에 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지금 제 사무실이고요. 저희는 이제 작습니다. 그냥 원룸 건물의 1층에 잡았고 이렇게 PC 4대를 자리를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자리는 맨 가운데 안쪽이고 제 사무실은 8평짜리 아주 작은 사무실이지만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크기, 내부 인테리어, 그런 것도 겉으로 보이기엔 중요할 수 있지만 결국 이 중개업의 본질은 중개를 얼마나 잘 하냐 안 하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좀 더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할 것이며 잘 할 수 있고 성공할 거라 저는 장담합니다. 저는 아직 3년이라는 짧은 경력이지만 또 저와 함께 일을 해주신 분들은 또 지금 10년 가까이 중개업을 하셨고 이 지역에서는 거의 베테랑으로 불리신 분과 함께 하면서 또 다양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정말로 자신이 있어요. 준비 과정에서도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지만 정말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벌써 전역한 지 이제 3년이 되었습니다. 작년에 제가 이맘때쯤에 전역 후 2년간의 내 삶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렸었는데 그때 그 영상을 보시고 군에 계시는 병사, 부사관, 장교 분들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을 많이 주셨었어요. 선배님의 영상을 보면서 큰 힘이 되었고 나도 용기를 얻어서 전역을 합니다 라는 식으로 응원의 메시지 그리고 감사의 메시지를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기분이 좋았었어요. 아, 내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지표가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구나. 내가 유튜브를 시작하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랬었는데 결국 그 영상을 통해서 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또 한 번 더 찍게 되었는데 1년이 지났습니다. 그때 당시 저는 이제 강남으로 공인중개사를 한다고 이제 갔었고 서초 반포동에서 재건축 단지 내에서 아파트 중개업을 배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거기서 돈을 거의 벌지는 못했었어요. 워낙 경쟁도 치열했었고 생각보다 많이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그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는 많이 배웠었고 또 재건축에 대해서 스스로 공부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아파트에 대해서도 많이 이제 트이더라고요. 지금 3년이라는 시간을 돌이켜보면 저도 제가 계획했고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 있어서 전역을 했지만 결국 그 일은 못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승무원이었죠. 제가 외국항공사 승무원 되기 위해서 저는 2016년 11월 달에 이탈리아로 10박 11일 동안 면접을 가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실패했지만 거기서 얻는 큰 교훈도 있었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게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전역을 했고 내 주도적으로 삶을 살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3년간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딱 느꼈던 게 하나가 있어요. 내 삶을 사는데 내가 주도적으로 내 삶을 살지 않은 삶은 결국 끌려다니는 삶을 살게 되고, 한 번 사는 삶인데 계속해서 그렇게 끌려다니는 삶을 살거나 수동적인 삶을 살아버리면 삶의 재미가 느껴지지 않고 내 얼굴에서도 빛이 사라지고 삶의 정체성에 대해서 혼란이 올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저는 계속해서 제 삶을 살려고 하다 보니 힘들 때도 많았어요. 그렇지만 그 힘듦을 극복하고 계속해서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그 삶이 저를 발전을 시켰고, 그런 데서 재미를 전 느꼈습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회사에 들어가거나 내가 하기 싫은 일을 하는 사람들을 제가 비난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 분들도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 맞지만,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취미나 뭐 이런 걸 계속 찾아가면서 일은 일이고 내 시간을 계속해서 찾으면서 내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뭔가를 찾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제 오픈이 첫 날이다 보니까 분명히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실패보단 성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더욱더 많이 들고 그 성공을 하기 위해서 오늘 또 밤늦게까지 일을 할 겁니다. 무튼 오늘 제 영상은 부동산을 오픈한 거에 대해서 정말 자랑 아닌 자랑을 하고 싶어서 만들었으니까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